안녕하세요. 김은하TV의 김은하예요. 오늘 악마와 천사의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도와줄 친구는?
안녕하세요. 저는 한양초등학교 1학년 2반 라하윤입니다.
무슨 팀을 맡았나요?
저는 몰랑팩트를 맡았습니다.
아기예요, 천사예요?
바로 천사입니다. 안녕하세요. 한양초등학교의 1학년 2반 라하윤입니다. 저희는 쌍둥이입니다. 저는 라하윤 언니, 저는 언니이고 저는 동생입니다.
이번 배틀의 심판은 위에 보이시지만 안 보이지만요. 보이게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확대가 안 되네요. 그럼 제가 직접 가보겠습니다. 이번 배틀의 심판은 메두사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자, 앞으로 나와주세요. 팀의 이름이 뭔가요?
저는 몰랑패트입니다.
팀의 이름이 뭔가요?
저는 이망부입니다.
포켓몬을 내주세요. 선수 이름 말해주세요.
얘는 망부가시입니다. 얘는 몽키입니다.
몽키와 망무각시의 대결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줄넘기기! 줄넘기기 나도!
한 방에 없어졌고요.
다음 내 차례다! 줄넘기기!
선수 이름 말해주세요.
저는 줄넘기기!
결승전으로 올라간 팀의 이름 공개해주세요.
이망부입니다.
이망구 팀이 결승 진출! 메두사 나와주세요. 유명한 배틀의 심판 메두사님 나오셨네요. 박수! 이망구와 메두사의 대결 너무 기대되지 않을까요? 자, 메두사는 라하윤 친구가 맡았고요. 이망구는 라하율 그대로 맡았습니다. 그럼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나 먼저 시작하기. 누가 나올 건가?
나와주세요.
너 나냐? 줄넘기기! 벌로 변하기!
어떻게 됐나요?
깨뜨렸다. 줄넘기기! 줄넘기기! 독지르기!
줄넘기기!
독지르기!
줄넘기기!
독지르기!
줄!
독!
줄!
독!
줄!
독!
줄! 맞았습니다!
맞았습니다! 맞았습니다! 독지르기에.
이 줄넘기. 야! 독지르기. 줄넘기.
독지르기에 맞았습니다! 한 번 더! 메두사 눈을 마주쳤습니다. 돌이 됐습니다. 돌이 됐습니다. 어어,
빵!
독지르기 마지막으로 맞았습니다. 멈추세요. 독지르기 맞았습니다.
다음 포켓몬 나와라.
다음 포켓몬 물파동.
모래파동. 파도 이게 모래파동.
모래파동.
모래파동. 모래파동.
그만하세요. 독지르기 나오셨나요?
네.
맞았습니다. 독지르기 한 번 더 맞을까요?
그림자 분신. 독지르기. 그림자 분신. 돌면서 독지르기.
아, 독지르기 문신 몇 개가 맞았습니다. 하지만 진짜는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야!
계속하는 그림자 분신 계속 언제까지 될까요? 그림자 분신 연습을 꽤 많이 했나봐요. 엄청 오래 갑니다. 아! 그림자 분신에 맞았습니다. 마지막 모래 파동을 하면 끝날 것 같은 메두사가 졌습니다. 그림자 분신 풀어주세요. 자, 이번 배틀의 승자는 이망부. 아, 네?
이망부.
이무기가 이망부를 승리로 이끈 이망부 팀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승리는 라하율 팀입니다. 이상으로 김은하TV를 마치겠습니다. 라하율 팀, 이망부 팀에게 라하율한테 박수를 보내주세요. 끝!